또 깜짝 이벤트 준비되어 있으니 자, 마음껏 즐겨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자, 우리 오늘이 첫날입니다. 첫째 날.
네.
내일도 있고요.
네.
마지막 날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네네.
또 내일도 또 초대 가수가 있지만 마지막 날은 박샛별.
네. 아?
네, 자, 우리 미스터 트롯 2에서 아주 사랑 많이 받았던 박샛별 씨가 우리 함께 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꼬마 친구들은 저기 가면 우리 미술관이 있습니다. 거기 가면 미술 한번 보시고 그 포켓몬빵 드립니다. 포켓몬빵 구하기 힘들잖아요.
아, 요새 인기가 너무 많던데.
네. 그래요. 포켓몬빵이 아주 인기 많으니까 들어가시면 여러분들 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 우리 청장님, 네, 도착을 조금 전에 하셨는데 지금 인사드린다고.
네네.
우리 청장님 어디 계십니까? 청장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회장님, 네, 자, 우리 회장님도 우리 함께 하시고요. 또 시의원님도 우리 함께 해주셨습니다. 마이크 3개. 아, 반갑습니다. 또 이렇게까지 함께 해주셨네요. 자, 여러분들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사장님 뭐 좀 전에 말씀하셨지만 짧게라도 뭐 한 말씀이라도 지금 오신 분도 계시거든요. 네.
예, 제20회 명지시장 전어축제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또 한 말씀 짧게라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정환 시의원입니다. 저는 인사 말씀보다도 바람을 한마디 하겠습니다. 천지신명기에 바랍니다. 축제 기간 동안 코로나 환자 한 명도 없고 지금 비 내리는 거 멈추고 축제 기간 비 한 번 안 내리기를 천지신명께 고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뒤쪽에 카운터로 우리 10, 9, 8 이렇게 한번 연습 시작. 10,